여러분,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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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우리들 마음속에도. 여러분, 이제 따뜻한 봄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내복 입고 있을 것입니까? 저도 지난주부터 내복을 벗었어요. <laughs> 그랬더니 어제 추워졌어요. 근데 오늘 괜찮아요. 근데 내복은 벗은 채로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정말 4월달 따뜻한 봄이 찾아왔습니다. 벌써 보니까 개나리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자, 사람들은 봄을 행복한 계절이라고 말합니다. 행복한 계절을 맞이하여 이제 움츠렸던 우리의 신앙도 새롭게 시작할 때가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계절이 찾아온 것입니다. 이제 따뜻한 봄이 찾아온 것처럼 일본에도 그리스도의 계절이 찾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는 자들이 더 많아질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 행복한 계절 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짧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웰빙 들어보셨죠? 웰빙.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행복한 삶을 통틀어서 영어로 웰빙이라고 말합니다. 행복한 삶, 웰빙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행복합니다. 돈이 많아서 행복한 것이 아니에요. 건강해서 행복한 것도 아닙니다. 예수 믿기 때문에 행복한 것입니다. 예수 한 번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합니다. 좁은 길을 주와 함께 걸으며 매일매일 주를 위해 살리라. 기도하며 성경 말씀 읽는 것, 이 길이 행복의 길일세. 저 하늘의 폭풍으로 덮여도 어려움이 우릴 괴롭게 해도 주는 우릴 지키시며 도우네. 이 길이 행복의 길일세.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수 믿으면 행복해집니다. 예수 안에 모든 안전이 다 있습니다. 구원도 있습니다. 소망이 있습니다. 위로가 있고 기쁨이 있고 감동과 감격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 죄 용서함도 있고 병고침도 있고 복받는 비결도 들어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여러분 영원히 행복해집니다. 영원한 천국. 행복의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참고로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라는 책도 있습니다. 읽어보지는 못했지만 책 제목을 보는 순간 알 것 같았어요. 아, 참된 행복은 예수님을 믿을 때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예수님을 깊이 믿으면 믿을수록 더 큰 행복과 만족이 있다고 하는 것을 느꼈어요. 자, 오늘 읽은 성경은 어떤 자를 행복한 자라고 말씀하실까요? 자, 신명기 오늘 읽은 말씀 33장 29절입니다. 자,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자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뇨? 여기까지. 자, 누가 행복한 자라고 말씀합니까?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 자, 한마디로 말하면 구원받은 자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은 자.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가게 된 자, 이보다 더 큰 행복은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돈과 천국을 바꿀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돈으로 천국을 살 수 있나요? 사고 싶어도 못 사죠. 돈 많은 사람들이 사고 싶어도 못 사겠죠. 없습니다. 옛날에 삼성그룹 이병철 그 회장님이 계셨습니다. 돈이 얼마나 많았으면 별명이 돈병철이라 그랬어요. 또 한국의 현대그룹 정주영 회장님도 돈이 많으니까 돈으로 대통령 자리도 한번 사보려고 했었고, 건강을 사기 위해 온몸에 피를 20대 피로 다 바꿨던 적도 있습니다. 그랬지만 이 두 분은 돈이 많지만 돈으로 천국을 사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돈과 천국을 어떻게 바꾸겠습니까? 또 돈으로 천국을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 돈이면 다 되는 그런 세상이라고 하지만 이 세상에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도 많습니다. 돈으로 침대는 살 수 있지만 잠은 살 수가 없습니다. 불면증 환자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잠을 살 수가 없어요. 돈으로 약은 살 수 있지만 건강은 다 살 수가 없습니다. 죽을 병에 걸린 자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건강을 살 수 없습니다. 돈이 많아도 죽음을 피할 수 없을 뿐더러 인생이란 두 글자를 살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인생입니다. 돈으로는 젊음도 살 수가 없습니다. 돈이 인생의 전부인 것 같아도 돈으로 천국을 살 수 없는 겁니다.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부자가 부자가 못 간 나라 하나님 나라, 돈 갖고 돈 갖고 못 간 나라 하나님 나라. 네, 맞습니다. 천국은 돈으로도 못 갑니다. 힘이 있어도 못 갑니다. 똑똑해도 못 갑니다. 예뻐도 못 갑니다. 착해도 못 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천국 갈 수 있습니다. 믿습니까? 모두 다 예수 믿고 천국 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믿는 자가 행복한 자입니다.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돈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돈으로 천국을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 돈으로 살 수 없는 모든 것을 예수 안에서는 누릴 수가 있습니다. 진정한 삶의 행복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을 하나님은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분들이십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사랑받기에 충분한 분들이에요.
아주 귀한 분들입니다. 우리가 잘나고 똑똑하고 훌륭해서가 아닙니다. 내가 예수 믿기 시작한 그때부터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사랑받기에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은 나라고 하는 한 사람을 무척 사랑하십니다. 얼만큼 사랑하시는지 아십니까? 이 세상에 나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사랑하세요. 나만 집중하고 보세요. 그 많은 사람이 있어도 나를 혼자 보는 것처럼 보고 계세요. 나를 위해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십니다. 지옥 갈 수밖에 없었던 내 죄를 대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셨다 섰을 정도로 사랑하십니다. 이 세상에 나 혼자 밖에 없었다 할지라도 나 한 사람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셨을 것입니다. 이만큼 하나님은 우리를 나라고 하는 한 사람을 이렇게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천국의 구원을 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믿으면 천국 갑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자, 주 예수를 믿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는다고 말합니다. 언젠가는 예수 믿는 여러분들 때문에 여러분들의 집이 모두 다 구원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어요. 저희 집에는, 저희 가정에 최초로 저희 둘째 형님이 예수를 믿기 시작했어요. 저희 집은, 저희 가정 경우에 둘째 형님이 예수를 믿었는데 지금은 다 믿습니다. 모든 형제, 그 다음에 형제들 가정, 가족까지 다 예수를 믿습니다. 그렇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그 다음에 네 집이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언젠가 시간은 알지 못하지만 그렇게 되어질 것입니다. 신명기 33장 29절 오늘 읽은 말씀, 자, 이어서 읽으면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자, 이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돕는 자는 행복한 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방패가 무엇입니까? 창과 칼과 활을 막아주는 방패 아닐까요? 전능자 우리의 하나님이 도우시면 막을 자가 없습니다. 늘 환난과 근심을 막아주시고 부도를 막아주시고 폐업을 막아주시고 물질 세워나가는 것을 막아주시고 늘 돕는다면 그 사람은 정말 행복한 자입니다. 그 다음 이어서 또 읽어보시면 너의 영광의 칼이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음이로라 이로다. 자, 이 말씀을 보시면 너의 영광의 칼이시로다. 여러분, 칼이 무엇이겠습니까? 이기게 하는 칼 아니겠어요? 이기게 하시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말씀처럼 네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나의 원수가 내게 복종한다는 말입니다. 나의 원수 같은 나쁜 환경이, 안 좋은 환경들이 복종한다는 것입니다. 이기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그래서 하나님이 늘 이기게 하는 자를 행복한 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늘 이김을 주시는 그 사람은 행복한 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은 자 행복한 자입니다. 하나님이 환난과 근심을 막아주시고 늘 돕는 자도 행복한 자입니다. 하나님이 늘 이기게 하시는 자도 행복한 자예요. 막아주시고 이기게 하시고. 옛날 가수 중에 유명했던 윤향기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14살 때 일찍 고아가 되었어요. 고아가 되어서 미국 선교사가 운영하는 이 고아원에 들어가게 되면서 거기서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어려서부터 노래를 잘했는데 1959년 16살 때 가수가 됩니다. 그리고 한국 최초로 록그룹을 만들게 되고 31살 때에는 솔로 가수로 데뷔를 하면서 활동하면서 여러 히트곡을 자기가 직접 작사하고 작곡하고 노래를 불러서 꽤 유명한 가수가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가수 활동을 그가 그만두고 50세가 넘어서 목사가 됩니다. 그리고 예음교회라고 하는 교회를 개척을 했어요. 그리고 예음 음악신학교도 설립을 했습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이분이 한참 유명한 가수로 활동할 때 예수 잘 믿는 분이었어요. 이분이. 그분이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 믿는 것이 이렇게 정말로 행복한데 이것을 노래로 표현할 수는 없을까 생각하다가 만들어서 부른 노래가 나는 행복합니다예요. 예. 한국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이런 노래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 노래가 많은 사람들에게 불려졌고 나중에는 프로야구 그 한화 이글스 이 응원가로도 불려지게 됐죠. 많이 불러졌습니다. 윤양기 목사님은 지금도 간증하실 때 저도 직접 간증을 들은 적이 있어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다고 그가 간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노래도 그때 만들었다고 합니다. 윤양기 목사님에게 최고의 행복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이었습니다. 저도 여러분 행복합니다. 그렇게 안 보이는지는 모르겠는데 인상이 안 좋아서, 응? 그렇게 안 보일지 모르는데 저 지금 무척 행복한 사람이에요. 이것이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너무 높게 잡았다. <laughs> 저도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이것이 진정한 행복인 줄로 믿습니다. 행복이라는 찬양의 가사를 쭉 보게 되면 1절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2절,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 이것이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우리들의 예수 안에서의 행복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힘든 일도 많고 눈물 날 일도 있지만, 많지만 그래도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다는 말입니다. 기독교에서는 행복이라고 하는 단어가 전혀 낯설지가 않습니다. 그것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입증합니다. 죽음 앞에서도 당당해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이 죽을 때 보면 확 나타납니다. 당당하게 노래 부르면서 갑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이를 갈고 막 그 얼굴을 찡그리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때 죽음의 순간에 여러분, 인간의 눈에 보이지 않았던 영안의 눈이 열려서 천사가 천국 데려가려고 오는 천군을 보면서, 천사를 보면서 환해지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아는 사람들은 지옥 데려가려고 마귀가 오는 것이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벌써부터 막 바락바락하고 인상을 쓰고 하는 거예요. 그게 죽음의 순간에 한순간에 열립니다. 그래서 차이가 있어요. 저도 예수 믿게 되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예수님을 소개하는 목사가 된 것이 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여러분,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 믿으시면 아멘 하시겠습니다. 지난 2003년 7월, 굉장히 오래전이죠. 2003년 7월 17일 인천시 부평구 천청동에 위치한 한 아파트에 14층에서 손모 여인이 자신의 아이들 셋과 함께 투신자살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죽기 싫다고 하는 아이들과 함께 짧은 인생을 마감한 이 그녀의 바지 속에서 유서가 하나 발견됐습니다. 그 유서에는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아이들에게 미안하다. 살기가 싫다. 죽고 싶다. 안면도에 묻어주세요. 라고 짧은 유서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때 아이들의 나이가 몇 살이었느냐? 8살, 4살, 2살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자살한 선모라고 하는 이분이 얼마나 살기 힘들었으면 자살을 했겠습니까? 그런데 만약 예수 믿었다면 어땠을까요? 이분이 그때 예수를 믿게 되었다면, 믿었으면 어땠을까? 자살까지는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인생 대역전하여 행복했을 것입니다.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사람들은 다른 데서 행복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행복이 말처럼 쉽게 찾아지지 않아요. 결국 찾고 찾다가 이제야 찾았다고 행복해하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도 믿고 돈도 가지면 그 사람은 정말 행복한 사람이에요. 건강도 많으면 행복한 사람이에요. 예수 믿고 복받은 사람들 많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는 하나님이 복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6장 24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자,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 원하고 지켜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마냥 그냥 막 복 주시나요? 아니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는 자에게 복을 주는 거예요. 그냥 막 아무에게나 주는 게 아니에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먼저 주라는 거예요. 주라. 말씀대로.
주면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게 채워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제하고 이렇게 선을 베풀고 해야죠. 예수 믿으면 불행한 일이 전혀 없다는 말 아닙니다. 그 불행을 이길 수 있고 그 불행을 대역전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역전되리라, 그 찬양이 있어요. 너 기도를 멈추지 마라. 그런 찬양이 있어요. 내가 잠시도 쉬지 않고 모든 걸 보고 있으니 바로 역전되리라, 바로 역전되리라. 그런 찬양이 있어요. 여러분, 이 찬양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기도를 멈추지 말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켜보고 있으니까, 어떤 상황인지 다 알고 있으니까. 문제는 기도를 안 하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바로 역전시켜 주시겠다는 거예요. 인생 대역전을 시켜 주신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 종합보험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는 것이 인생 종합보험을 드는 것과 다르지 않아요. 더 나아요. 다른 보험처럼 뭐 1,000만 원, 2,000만 원 주고 땡. 아니요. 끝이 아닙니다. 예수 종합보험은, 예수 믿는 것은, 예수 믿으면 천국 구원을 선물로 받죠. 그 다음에 천국을 확실히 보장합니다. 천국에서 예수님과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천국이 어떤 곳입니까? 인간의 말로 표현을 할 수 없는 굉장히 아름답고 찬란한 곳입니다. 또 슬픔과 고통과 눈물이 없는 곳입니다. 오직 기쁨만 있는 곳입니다. 저 하늘에는 눈물이 없네, 거기는 슬픔도 없네. 저 하늘에는 눈물이 없네, 거기는 승리만 있네. 고통은 모두 다 사라져버리고 영광만 가득 차겠네. 우리의 주님과 나 함께 있을 때 영원한 기쁨 있겠네. 넘치네. 그뿐만입니까 여러분? 예수 종합보험은 행복을 보장해 줄 뿐만 아니라 기도하면 응답도 줘요. 병도 고쳐줍니다.
야쿠자라 할지라도 변화가 이루어집니다. 변화가 가능합니다. 골칫덩어리 문제도 해결됩니다. 우울증으로 인한 자살도 막아줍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정말 행복한 전도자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행복을 소개해주는 행복한 전도자들이에요. 우리의 인생은 생방송입니다. 여러분, NG도 없고 리허설도 없어요. 한 번 사는 인생, 예수 잘 믿고 사는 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안에서 진정한 행복을 경험해 보십시오. 절망은 희망으로 바꾸고, 염려는 하나님께 기도로 패스하고, 어려운 문제는 풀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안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 행복이 그 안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영원한 행복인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께서 예수 믿게 하신 것을 감사하고 하고 또 하나님 예수 믿는 자답게 행복을 그 안에서 마음껏 누리며 살게 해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 인도하심이 오늘 하나님 말씀 듣고 예수 안에 기쁨을 누리고자 또 원하는 그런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와 또 자녀들 머리 위에 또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